오늘은 열왕기하 4장에 나오는 엘리사 선지자의 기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에는 유명한 선지자 엘리야와 엘리사 선지자가 있습니다. 엘리야에 관한 내용은 열왕기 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엘리사에 대한 기적은 열왕기 하에 나오는데, 특별히 열왕기하 4장에는 한꺼번에 엘리사 선지자의 기적이 4개가 나옵니다. 무슨 기적인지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1절에서 7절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어떤 선지자의 생도의 아내가 엘리사를 찾아왔습니다. 선지자의 생도라 하면 아마 신학 공부를 하는 신학생이나 전도사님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사람의 아내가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왔는데 자기 남편이 죽고 아이가 둘이 있는데 지금 사람들이 와서 자기 아이를 종으로 빚쟁이들이 데려가겠다는 것입니다. 4장 1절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엘리사 선지자가 이 말을 듣고 내가 너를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리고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이 뭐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자 이 여인이 우리 집에는 한 병 기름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엘리사 선지자가 그 여인에게 말합니다. 이웃을 다니면서 그릇을 빌릴 수 있는 만큼 빌려오너라. 그리고 문을 닫고 그 그릇들에게 기름을 부으라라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빌려온 그릇이 다 차고 넘치는 기적을 체험했다는 것입니다. 이 여인은 엘리사 선지자의 말대로 열심히 순종을 했습니다. 여기저기 다니면서 그릇을 빌려오고 또 그릇마다 기름을 붓고 기적을 체험했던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순종은 바로 기적이라는 공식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저도 여러분도 분명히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의 순종은 기적입니다. 두 번째 내용은 8절부터 나옵니다. 8절에서 10절 말씀을 보시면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에 이르렀더니 거기에 한 귀한 여인이 그를 강권하여 음식을 먹게 하였으므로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그리로 들어갔더라.
이 여인이 수넴에 산다 해서 수넴 여인의 기적이라 말합니다.
그런데 이 수넴 여인이 엘리사가 지나갈 때마다 믿음의 사람인 엘리사에게 음식을 대접해 주곤 했습니다. 매번 지나갈 때마다 잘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사는 수넴 지역을 지날 때마다 그곳에서 들러 음식을 먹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이 여인이 자기 남편에게 말합니다. 그 내용이 9절에서 10절에 나옵니다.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청하건대 우리가 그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담 위에 만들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두사이다. 그가 우리에게 이르면 거기에 머물리이다.
여보, 우리 앞을 늘 지나다니는 그 사람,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 이제 옥상에 벽으로 둘러친 작은 다락방을 하나 만들어서 거기서 침대와 탁자와 의자와 등잔을 갖추어 놓고, 그래서 그 사람이 집에 들릴 때마다 그곳에 가서 쉬도록 그렇게 방을 하나 마련해 줍시다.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까지는 그냥 음식만 제공해 줬는데 이제 아예 방 하나 만들어 주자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선지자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은 우상 숭배를 많이 하던 시절이었습니다. 더구나 수넴이라는 곳은 이방 땅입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시절, 그것도 예루살렘이 아닌 이방 땅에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를 알아보는 여인이 있었다는 것. 그리고 그 여인이 선지자를 위해서 음식을 제공해주고 이제 방 하나를 만들고 선지자가 머물고 공부할 수 있는 책상과 의자, 촛대를 갖다 놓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여인의 마음 참 아름답고 귀하다 생각합니다. 이런 여인이 기적을 체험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기적이 하나가 아니라 연이어 두 번의 기적을 체험한 이야기가 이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13절 말씀을 보시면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너는 그에게 이르라. 네가 이같이 우리를 위하여 세심한 배려를 하는도다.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 왕에게나 사령관에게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엘리사가 부인에게 말합니다. 부인, 우리를 돌보시느라 수고가 너무 많습니다. 내가 부인에게 무엇을 해드리면 좋겠습니까? 부인을 위해서 왕이나 군사령관에게 무엇을 좀 부탁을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이 여인의 대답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닙니다. 나는 아무 어려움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무슨 대가를 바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저 순수한 마음에서 대접하는 것이니 그냥 지내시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자기는 지금 잘 먹고 잘 지내니 괜찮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엘리사 선지자가 자기 종 게하시와 의논을 하게 됩니다. 뭔가 이 여인에게 좋은 것을 해주고 싶은데 뭐 해줄 것이 없을까? 이때 게하시가 엘리사 선지자에게 말합니다. 제가 보니 이 집에 아이가 없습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이 여인에게 내년 이맘때 하나님의 은혜로 아이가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 여인에게는 아이가 없었습니다. 지금부터 약 2700~800년 전입니다. 아이가 없다는 것은 큰 걱정거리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 여인 그냥 잘 먹고 잘 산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 이런 대답이 나왔을까? 성경 내용을 보면 아이가 없어도 즐겁게 살고 있기 때문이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가끔 지나가는 선지자에게 식사를 제공하고 그 선지자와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이 여인에게는 즐겁고 또한 사는 낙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선지자를 대접하고 말씀을 따르는 여인에게 하나님께서는 아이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선지자의 말대로 1년이 지난 후 아이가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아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이 아이가 어느 정도 컸는데 갑자기 죽게 됩니다. 어머니의 무릎에 누워 머리가 아프다 아프다 하더니 그냥 아이가 죽었습니다. 이 여인은 아이가 죽자 그 죽은 아이를 선지자가 머무르는 방에 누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직접 선지자를 찾아 나섭니다. 이 여인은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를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살려줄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없던 아이를 기적으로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께서 죽은 아이도 살려줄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지자를 급히 찾아 나선 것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성경을 보시면 아이가 죽었는데 자기 남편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이 여인은 자기 남편에게 하나님의 사람에게 빨리 다녀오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그 남편이 말합니다. 23절입니다.
초하루도 아니요 안식일도 아니거늘 그대가 오늘 어찌하여 그에게 나아가고자 하느냐?
평안을 비나이다.
오늘 왜 선지자를 만나러 가느냐? 그런데 이 여인은 아무 일도 아닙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기 남편을 안심시켰습니다. 이 여인은 엘리사 선지자만 찾아가면 아무 걱정이 없을 것이라는 그런 강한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쉬지 않고 선지자가 있는 갈멜까지 가서 엘리사 선지자를 모셔옵니다. 32절에서 35절까지 내용 이렇게 나옵니다.
엘리사가 집에 들어가 보니 아이가 죽었는데 자기의 침상에 눕혔는지라. 들어가서는 문을 닫으니 두 사람뿐이라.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고 아이 위에 올라 엎드려 자기 입을 그의 입에, 자기 눈을 그의 눈에, 자기 손을 그의 손에 대고 그의 몸에 엎드리니 아이의 살이 차차 따뜻하더라. 엘리사가 내려서 집안에서 한 번 이리저리 다니고 다시 아이 위에 올라 엎드리니 아이가 일곱 번 재채기하고 눈을 뜨는지라.
믿음의 사람은 하는 말과 행동도 달라야 합니다. 그런 믿음의 사람에게 얻어지는 결과도 다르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이런 믿음의 사람에게는 기적을 체험한다는 것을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기적은 38절에서 41절에 나옵니다. 엘리사가 길갈이라는 곳에 가서 선지자 학교를 방문했습니다. 엘리사 앞에 모여 엘리사의 가르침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마 점심시간이 지난 것 같습니다. 모두 배가 고팠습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한 사람에게 큰 솥에 죽을 끓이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산에 가서 뜯어온 야채로 죽을 끓였습니다. 그런데 그 죽 속에 사람이 먹을 수 없는 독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엘리사가 가루를 좀 가져다가 솥에 넣으라 라고 했더니 독이 해독되고 맛있게 먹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엘리사 시대는 영적인 암울한 시대입니다. 여기 선지자 학교 학생들, 자신의 삶을 포기하고 하나님 말씀 듣기 위해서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되겠다고 지금 엘리사 선지자를 모시고 말씀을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그들 앞에 놓인 죽은 맛있는 음식이 아니라 사망의 독이 들어있는 먹지 못할 음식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바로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긴다고 해도 때로는 우리 앞에 맛있는 음식이 아니라 사망의 독이 있을 수 있다는 것 아셔야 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저와 여러분에게 말해주는 것은 걱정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걱정하지 말아라. 아무리 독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다 제하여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시편 23편에서 고백한 것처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우리 앞에 놓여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다윗처럼 열심히 주를 섬기고 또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한 사람도 이 세상에 없는데, 바로 그런 다윗 생애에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는 순간이 있었다는 것 아셔야 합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과 신앙으로 산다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어떤 복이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지켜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사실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다시 일러주시고 가르쳐주는 것이 바로 성경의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기적이 42절에서 44절에 나옵니다.
한 사람이 바알 살리사에서부터 와서 처음 만든 떡 곧 보리떡 20개와 또 자루에 담은 채소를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린지라. 그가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그 사환이 이르되,
내가 어찌 이것을 100명에게 주겠나이까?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이 먹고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그들 앞에 주었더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먹고 남았더라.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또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떡 20개를 가지고 100명의 선지 학교 학생들에게 먹고 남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시고 남은 조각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셨고 또 떡 7개로 4,000명을 먹이시고 남은 조각을 7광주리에 차고 넘쳤습니다. 이런 모습은 모두가 무엇을 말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도와주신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때로는 죽음의 독버섯처럼 예상치 못한 위험한 일들이 생길 때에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축복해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이것은 구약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 위에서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모든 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